지금 우리가 감상할 작품은 콜로만 모저의 메리 고올즈입니다. 이 아름다운 그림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? 콜로만 모저는 천팔백육십팔 년 비엔나에서 태어나 천구백십팔 년 같은 도시에서 생을 마감한 오스트리아의 화가였어요. 그는 비엔나 예술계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답니다. 모저는 천팔백구십칠 년 구스타프 클림트와 함께 쿤스트러하우스를 떠나 비엔나 분리파를 설립한 주요 인물 중 한 명이에요. 그의 영향력은 정말 대단했죠. 천구백오 년까지 분리파에서 조직된 전시회의 절반 이상에 대한 공간 개념을 디자인했다고 해요. 얼마나 혁신적이고 현대적인 접근을 했는지 상상이 되시나요? 또한 모저는 천팔백구십팔 년부터 천구백삼 년 사이에 분리파의 잡지인 베르사크럼의 약 백사십 개의 삽화를 제작했어요. 그의 예술적 재능이 얼마나 다재다능했는지 알 수 있죠. 천팔백구십구 년에는 비엔나 응용미술학교의 교사로 임명되었고 이듬해에는 장식회화 및 드로잉 교수가 되었어요. 그의 예술적 영향력이 교육을 통해 더욱 확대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우리가 보고 있는 메리 고올즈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? 이 작품은 천구백구 년에 그려진 유화로 캔버스 위에 그려졌어요. 크기는 상당히 큰 편인데 가로 오백이 센티미터, 세로 오백삼 센티미터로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천구백칠 년부터 모저는 점차 회화와 무대 세트 디자인에 집중하기 시작했어요. 이 메리 고올즈는 그의 회화 레퍼토리 중 장식적인 꽃 모티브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작품이에요. 그의 다른 주요 주제로는 풍경과 상징적 구성이 있었다고 해요. 이 그림에서 우리는 모저의 특징적인 스타일을 볼 수 있어요. 금잔화, 즉 메리골드 꽃을 stylized된 방식으로 표현했지만 꽃의 생동감과 아름다움은 그대로 전달하고 있죠. 색채는 아마도 밝고 화려할 것 같아요. 이 그림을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나요? 모저의 다른 작품들처럼 장식적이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나요? 아니면 금잔화의 밝고 따뜻한 색채가 더 눈에 띄나요? 메리 고올즈는 이십 세기 초 비엔나의 예술적 분위기를 잘 보여주는 작품이에요. 비엔나 분리파의 혁신적인 정신과 아르누보 양식의 특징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답니다. 여러분의 눈에는 어떤 점이 가장 인상적으로 다가오나요?